자, 어? 솔의 자리 찾았어요? 왜 이렇게 빨리 찾았어? 자, 오케이. 자, 머릿속으로 자리 위치가 일 번 손가락이 다 모두가 다 도가 아니야? 일 번 손가락이 레도 될 수 있고 미도 될 수 있고 솔이 될 수도 있어. 그래서 일 번 손가락이 솔 자리 찾은 거고요. 반대편. 자, 준비. 한음 한음 급하지 않게 다 박자 꽉꽉 채워가. 셋, 넷, 하나. 기름. One, one, 하나, 왼손. 들어. 꼭꼭 바닥 끝까지 눌러주고. 하나, 둘, 셋, 넷. 들어주기. 꼭꼭. 레가토. 다시 내려라. 아이고, 잘했네. 오케이, 잘했어요. 시작. 예쁘게 구부리고. 자, 스타카토. 릴렉스. 아이고, 잘하네. 손끝. 릴렉스. 기능. 손끝으로 스타카토. 자, 기능 둘 연결하고. 자, 치고 스탑. 오케이, 그죠?